보통 학원들은 자기 스트, 자기 스케줄이 있어요. 일 학기에 뭐 하고 가고 이 학기에 뭐 하고 가고 이렇게 가잖아, 일반적으로.
네, 네네.
근데 그거를 털은 거지.
음,
아이가 약한 영역대로 가겠다. 그래서 아이에 맞춰서 어, 여기 안 갖다 놨나요? 교재가 짜진다고요.
네.
네.
요걸로 해서 개별 교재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건 수업은 이제 두 가지로 나가는 거네요.
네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집에서도 가능하고 학원에 와서 또 직접 이제 수업을 받고.
그래서 어, 네. 지, 아니 근데 뭐냐면 온라인 수업은 원래는 여기서 원래 정통은 여기서 해. 칠 단계 맞춰서.
네,
그런데 시험 때 되면 바쁘잖아, 내용이.
네,
그러면 강의는 집에서 듣고 와도 되게 만든다는 거죠.
음,
그럼 이제 온라인, 온라인 듣는데 보통의 예를 들어 이비에스나 메가스터디 강의 들으면 강의 듣고 나머지는 지가 문제 풀잖아.
네,
그렇게 안 돼 있다고요. 그 우리 거 핵심은 여기 이게 이게 좋아.
음,
그래서 하는 거예요. 뭐가 좋냐면 요거야, 요거 여기 있네. 이게 좋다는 거지.
음,
복습 테스트, 과제 검사, 그날 진도 확인 및 조정하고
네,
그날 학습 내용 진행 피드백을 해줘. 그리고 십 분 휴식하고 그날 학습 진행 다시 피드백인데 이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좋은 점이 개별 학습 맞춤 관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네,
그게 어디 갔어? 단계. 여기 있네, 이거.
음,
여기 요 단계예요, 요거. 보통은 뭐 하다 끝나냐면 강의 듣다 끝나잖아. 그리고 이런 과정들은 니네들이 집에 가서 해 하고 던지잖아요.
네, 음,
그렇게 안 한다고요, 여기는. 이 강의는 집에서 들어도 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습 부분에 포인트를 맞춘다.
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